네, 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 황민혁 멘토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네, 네, 어떤 종목인가요?
그 에이치피에스피거든요.
어, 매수 가격하고 비중이 어떻게 되시죠?
삼만 삼천이백 원에 이십 퍼센트요.
삼만 삼천이백 원에 이십 퍼센트요.
네.
삼만 삼천이백 원. 자, 이거 사자마자 또 떨어진 건가요?
조금 이득 보다가 떨어졌어요.
와, 좀 이, 살짝 이익 보다가.
네.
그죠? 음. 이게 지금 바닥에 잡혔다고 생각하셨나 봐요.
어, 네, 맞아요.
음, 일단 반도체 그, 이 반도체 관련주들이 이 전체적으로 지금 많이 또 하향을, 이제 하락을 좀 많이 받았어요. 이 종목도 지금 많이 올라갔다가 지금 이제 많이 올라왔던 종목이기 때문에 고점에서 비교했을 때는 여기까지 많이 떨어진 거죠.
네. 네.
이 자리까지 떨어졌다면.
네. 네.
근데 솔직히 이제 하락을 한 게 주가가 올라갈 때도 최고점이 어딘지는 아무도 알 수 없잖아요. 그렇듯이 떨어질 때 이 바닥도 어, 어딘지 확실하게 알 수는 없어요.
네.
근데 지금 보면은 에이치피에스피는 어, 어느 정도는 이해는 가요.
네.
아, 이 정도, 이 가격에 일하면, 자, 주봉으로 잠깐 흐름을 잠깐 보시면 이렇게 저점을 한번 만들고 만들고 다시 올, 다시 올린 거죠.
네. 네.
그죠? 마치 이중바닥의, 이중바닥의 모습이 보였기 때문에 여기서 매수하신 것 같아요.
네. 네.
이쯤에서.
네.
음.
네.
근데 이거는 흐름일 뿐이고 또 한 가지 보면은 여기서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고 있는 이게 뭐죠? 하락 추세죠.
네.
그죠? 하락 추세가 지금 어떻게 되고 있어요? 아직 그 끝나지 않았죠.
네.
그죠? 이게 만약에 조금 더 확신을, 확실하게 매수를 했다면 이 흐름을 넘어서고 나서 매수하는 게 훨씬 더 낫다는 거죠. 확실하게 본다면.
음, 네.
지금은 이제 올라가다 떨어질 수 있는 자리에서 지금 사실 부딪힌 거예요. 물론 여기서 뭐 떨어진다 이건 아니고요.
네.
여기서 올라갈 수도 있어요. 이 자리, 자리 올라갈 수도 있고 눌렀다 올라갈 수도 있는 거니까.
네.
어쨌든 이제 매수를 했다면 예, 그 부분 때문에 저는 매수, 매수를 하신 것 같아서 이야기해드린 거고요.
네.
지금은 솔직히 하락이 안 잡혔다라고 하면 어, 이게 어제, 어제 수요일 날 봉이 있죠.
네.
이때 거래가 좀 많이 들어왔어요.
네.
이 봉의 저점 가격이 어, 밀리면 가격 하락은 밑으로 한 이만 오천 원 내지는 그 아래로까지 밀릴 수도 있거든요. 이거는.
네.
그래서 저는 손절가라고 하면 이 가격을 잡고 가시는 게 좋아요. 이만 팔천육백오십 원을.
어,
그리고 만약에 이 가격 떨어지지 않으면 위쪽으로 삼만 오천 원짜리 있죠.
네.
네, 삼만 오천 원, 삼만 오천 원 정도 위쪽으로 살짝 올라올 때 팔고 나오는 게 저는 좋을 것 같아요.
네.
제가 볼 때는 에이치피에스피가 어, 주가가 지금 다시 위로 올라가기보다는 잠깐 반등 주고 다시 밀릴 가능성이 좀 더 높아 보여서 말씀드리는 거니까 이거는 단기로만.
어, 어, 네.
그리고 제 생각에는 이제 만약에 에이치피에스피가 다시 올라간다고 하면 주가가 밀렸다가 이렇게 다시 올라갈 수도 있지만 반면에 이제 밀려 많이 올라갔던 종목은 떨어져서 옆으로 막 횡보하다가 올라가는 경우들이 많잖아요.
네. 네. 네.
그렇죠? 그래서 이게 또 늘어지면 옆으로 또 빠져버려요.
네.
그러니까 이번에 잘 단기로 탈출하자는 거죠.
네.
아시겠죠?
아, 네.
네. 이렇게 말씀드릴게요.
네, 알겠습니다.